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걸까요? 이건 정말 오래된 질문이죠. 오늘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아주 깊이 있는 답을 담고 있는 고대의 지혜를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
우리 모두 살면서 한 번쯤은 꼭 해보는 고민이잖아요. 오늘 우리가 살펴볼 문헌, 무해해도는 바로 이 질문에 실천이라는 키워드를 통해 그 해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
자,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? 이 모든 논의의 중심에는 cariyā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우리말로는 실천이라고 옮겨볼 수 있겠는데요. 이게 그냥 머리로만 아는 이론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직접 행동하고 적용하는 것, 바로 그 방식을 뜻하는 거죠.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진행될 거예요. 첫째, 우리가 매일 어떻게 행동하는가. 둘째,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왜, 즉 내면의 동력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아우르는 완전한 길은 무엇인가. 이렇게 단계별로 차근차근 살펴볼 겁니다.
좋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실천부터 시작해보죠. 여기서는 우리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, 그러니까 아주 구체적인 일상의 행동들부터 하나씩 짚어볼 거예요. 모든 실천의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이죠.
자, 처음 네 가지는 우리 몸과 마음의 기본 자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걷고, 서고, 앉고, 눕는 이 자세 하나하나부터 시작했어요. 눈, 귀, 코 같은 감각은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, 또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을 제대로 챙기고 있는지, 그리고 한 가지에 온전히 집중하고 있는지, 정말 기본적인 것들이죠.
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네 가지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. 단순히 내 몸과 마음을 챙기는 걸 넘어서 더 큰 목적을 향하는 거죠. 지혜를 통해 진리를 이해하고 그 길을 꾸준히 걷고 마침내 어떤 성취를 이루고 궁극적으로는 나뿐만 아니라 세상 모두의 이익을 위해 행동하는 것. 스케일이 확 커지죠?
이 문구가 저는 참 인상 깊었어요. 보세요. 감각의 실천은 감각의 문을 단속하는 이들을 위한 것이라고 하잖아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이렇게 해라가 아니라 이런 사람이 이런 실천을 한다고 딱 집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가르침이 갑자기 굉장히 나 자신의 문제, 아주 개인적인 과제로 확 다가오는 거죠.
자, 지금까지는 실천의 무엇, 그러니까 구체적인 행동들을 살펴봤잖아요. 그럼 이제부터는 그 행동을 하게 만드는 이유에 대해 파고들어 볼 시간입니다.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 모든 실천을 이끌어가는 힘, 바로 그 내면의 동력에 대한 이야기예요.
이 두 번째 묶음은 우리 마음의 핵심 엔진들로 시작해요. 먼저 굳건한 믿음, 즉 신념을 가지고 실천하는 것. 그리고 지치지 않는 에너지, 노력으로 계속 밀고 나가는 힘. 또 늘 깨어있는 마음 챙김과 한 점으로 모아지는 집중력. 이 네 가지가 바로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가장 근본적인 동력인 셈이죠.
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우리의 실천을 한 차원 더 높여주는 자질들이 뒤따라 나옵니다. 예리한 통찰지로 현상을 꿰뚫어보고 의식을 통해 명확하게 알아차리고 또 선하고 유익한 것들을 쌓아나가는 토대를 만들고 그렇게 해서 궁극적으로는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뛰어남을 성취하는 단계까지 나아가는 겁니다.
아, 그리고 이 의식이라는 단어, 윈냐나 말인데요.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. 여기서 말하는 의식은 그냥 아, 내가 뭘 안다 이 정도 수준이 아니에요. 이건 내 모든 실천을 이끌고 방향을 잡아주는 아주 능동적이고 핵심적인 능력으로서의 의식을 의미하는 겁니다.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죠.
자, 이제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실천 묶음입니다. 이 여덟 가지는 아마 딱 보시면 아! 하고 알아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. 이건 마치 깨달음이라는 목적지를 향해 가는 아주 정교하고 완벽하게 짜인 지도와 같거든요.
네, 맞습니다. 이건 바로 그 유명한 성스러운 팔정도입니다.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요. 이걸 그냥 여덟 가지 덕목 목록으로 제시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바른 견해부터 바른 집중까지 이 하나하나가 모두 우리가 삶에서 행해야 할 뚜렷한 실천의 한 종류로 다시 정의되고 있다는 점입니다. 관점의 전환이죠.
자, 이렇게 세 가지 다른 관점의 여덟 가지 실천법을 모두 살펴봤습니다. 그럼 이제 이 세 개의 틀을 하나로 모아서 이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정리해 볼까요?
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. 첫 번째는 우리 일상의 구체적인 행동, 즉 어떻게에 대한 이야기였고요. 두 번째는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내면의 힘, 왜에 대한 이야기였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통찰로 가는 완전한 길, 그 길 자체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. 정말 체계적이지 않나요?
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나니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떠오릅니다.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속에서는 어떤 실천을 발견하셨나요? 거창한 게 아니어도 좋습니다. 당신의 하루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 수많은 실천들 중 분명 무언가가 그 안에 자리 잡고 있을 겁니다.